아, 요런 거는 평당에 한 십 킬로그램 생산되고,
십 킬로그램
여섯 줄 육 구짜리로 해가 수확은 언제쯤 하시는 거예요?
작년에는 이게 정상적으로 가만 유월달 넘어가야 되는데 저 조금 땡기는 방법이 있다 하니까 작업하는 요 땡기는 방법을 필수할게. 작년에는 오월 이십칠일 날 했어요. 지금 색깔이 색깔이 이제 조금 내려가는 포가 나는 빨리 내려야
이 공기에 취해 내일은 아침에 해가 뜰까. 오늘도 넌 하루의 시작에
시기는 여기 사 번 심었고
힘내 그 시기는
시기는
그렇지, 좀 나라 치고 난 뒤에
나도 치고 나서 그렇게 나라 내가 나라의 비기를 암만 빨리 주고 나라가 나라 나라 나라가 늦게 주다 보니까 그 사람은 시월 오일
이거는, 이거 너무 사마네.
가서 비기를 요렇게 이런 거는 안 놔두고 속에 문제는 안 합니다. 물이 물이 돼도 이런 그만할 수가 없어요. 내 종구 받으려고 이거 이제 속을 꺾고 있는데, 요거는 남도 마늘, 그 해남 남해 쪽에 해남 마늘 아십니까?
예,
그, 그 마늘인데, 남도 마늘인데, 이 계속 비 질질 올 때.
마늘 중에 손가락 굵기 마늘.